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년동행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오병주 상담관입니다. 어, 최근 청년 관련 정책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청년들이 지금 우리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코로나십구 이후 가계부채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고 있는데요. 서울회생법원 같은 경우에는 개인회생의 절반 정도가 거의 청년들의 신청이고, 게다가 그 추세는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이처럼 돈에 대한 관리하는 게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고, 그에 따라서 우리는 청년들이 돈에 대한 관리를 더욱더 잘할 수 있고 돈에 대한 재무적인 주도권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청년동행센터가 개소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사실 돈과 뗄래야 뗄 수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사실은 돈에 대해서 정규적으로 교육을 제대로 받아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어쩌면 돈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는 게 정상적인 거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돈에 대한 관리 방법을 잘 몰랐기 때문에 어려움에 처할 수 있는데, 어, 이제부터는 저희 청년동행센터가 여러분들을 도와서 돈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희 청년동행센터를 찾아주시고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청년동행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이재원 상담관입니다. 청년동행센터에서는 금융이 궁금하거나 금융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청년들에게 맞춤형 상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제공 서비스는 크게 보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청년동행센터에서는 빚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청년들에게 맞춤형 문제 해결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빚의 굴레에 빠져 있거나 주변을 도움에 청하기 어려운 청년들은 청년동행센터로 상담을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둘째, 청년동행센터에서는 청년 스스로 자립할 수 있도록 금융관리 및 실행 능력을 교육시키고 있습니다. 금융정보가 부족한 청년이나 돈관리 방법이 궁금한 청년들은 청년동행센터로 상담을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셋째, 청년동행센터에서는 청년에게 꼭 필요한 금융 및 복지 정보를 원스톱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산 형성, 일자리, 주거 등의 연계기관 정보를 알고 싶은 청년들은 청년동행센터로 상담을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돈 이야기를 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금융이 너무 어렵기도 하고 너무 속물로 보이지 않을까? 또 나의 치부를 들킬까 봐 그렇게 말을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청년동행센터는 오히려 그런 청년들이 마음 편하게 돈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편한 마음으로 많이들 찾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년동행센터는 서울시민 누구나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빚으로 고통받는 서울시민, 그리고 어려움에 당면하고 이를 극복해 나가는 서울시 청년 누구에게나 청년동행센터는 활짝 열려 있습니다.
저희 센터는 이 호선 선릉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총 여덟 명의 상담관이 근무하고 있고요. 전화 상담 및 방문 상담이 가능하며 간단한 부분의 경우 전화 상담, 보다 심도 있는 상담이 필요한 경우 방문 상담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담 가능 시간은 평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며 매주 수요일은 오후 여덟 시까지 야간 상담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방문 상담, 야간, 야간 상담의 경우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부의 양극화 현상은 단순히 물질의 양극화뿐만 아니라 정보의 비대칭으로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이에 대한 문제를 인식하여 이를 해결하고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청년동행센터는 이러한 문제점을 해소해 나가, 나가고자 노력할 것이며 청년 여러분 곁에 한 발짝 더 다가가 도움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시 복지재단 홍보대사 엑소수호입니다. 서울시 금융 취약 청년의 경제적 자립 지원을 위한 청년 동행센터 개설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서울시 복지재단 청년동행센터는 금융 취약 청년들의 성공적 재기를 위해 청년 맞춤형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여 건강한 자립을 이룰 수 있도록 동행합니다. 앞으로 청년동행센터를 통해 서울시 청년들이 행복한 삶을 꿈꿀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